특채 캐릭터 TMI 줄여서 특캐T. 오늘 특캐T 10화 드디어 여기까지 왔네요. 다들 감사합니다. 영광의 10화의 주인공은 가면라이더 기츠의 최종폼이자 창세의 신 그 자체 가면라이더 기츠 9입니다. 주의! 이 영상에는 가면라이더 기츠 본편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Desire Driver. Mark 9. Set. Ignition. Revolve on. Dynamite Boost! Geats 9. Ready? Fight!
가면라이더 기츠 9, 가면라이더 기츠의 최종폼이자 우키오 에이스가 변신하는 폼입니다. 작중에서 어머니이자 창세의 여신인 미츠메에게 힘을 이어받아 변신한 폼으로 창세의 신이라는 호칭답게 능력의 스케일이 기존 가면라이더와 다른데 창세의 힘으로 세계를 자신이 원하는 형태로 개변할 수 있는 현실 조작 능력, 공간을 파괴와 창조가 가능하며 블랙홀로 무로 되돌릴 수도 있고 파괴되었던 공간을 재창조도 할 수 있으며 그랜드 엔드로 인해 사라졌던 타이쿤과 버파의 버클과 아이디 코어를 만들었고 파이널 스테이지에서는 시간 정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등 말 그대로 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1대1 승부에서는 누구도 꺾지 못하며 심지어 주 능력인 창세의 힘 하나만으로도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최강폼은 아쉽게도 본편에서 딱 두 번 졌는데 바로 타이쿤과 리가드 오메가와의 전투입니다. 허나 이 두 가지 경우 에이스가 전력을 다하지 않았고 더 강해지기 위해 일부러 패배한 경우도 있어 사실상 에이스가 맘만 먹었으면 본편에서의 두 번의 패배는 패배라고 말하기도 뭐할 정도라고 합니다. 실제로 리가드 오메가의 시간 역행으로 인해 패배를 하였지만 인간의 육체를 벗어나기 위해 죽음을 통해 진정한 신이 되었고 그것으로 인해 사라졌던 타이쿤, 나고, 버파의 힘을 다시 만들어 수에르를 쓰러뜨리는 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허나 너무 강해서 그런지 외전 작품에서는 에이스가 자주 봉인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기츠나인과 그나마 대적이 가능한 가면라이더가 있는데 바로 1000년 후에 에이스가 변신하는 둠즈 기츠입니다. 허나 이 경우에는 결국 본인이기 때문에 에이스 본인이 아니면 기츠 세계관 내에서는 기츠9을 이길 존재는 없다고 합니다. 자잘한 TMI입니다. 기츠9의 9은 구미호의 9개의 꼬리에 9이라고 하고 기츠9의 무기 기츠버스터 QB9은 구미호를 나타내는 큐비를 알파벳으로 나타낸 말장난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10화마저 마무리했는데요. 아, 게을러서 죄송합니다. 앞으로 부지런해지는 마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마바!